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조금 절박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카이스트의 서영석 교수님, 이분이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정말 절박한 심정으로 이야기를 시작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해요. 카이스트에요, 문술 미래전략대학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미래전략대학원이에요. 그러니까 아, 이 교수님은 미래학 하신 분이구나 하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한국에 사실 미래학자가 많지 않은데 미래학자들은 인문학, 과학 이런 것을 종합 섭렵한 사람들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인재들이죠. 이 서영석 교수님이 현대사회를 초불확실성의 시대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초현대의 시대는요, 예측 불가능성이 극도로 높아진 시대라는 거예요. 언뜻 생각해보면 우리 다 생각하고 있었던 것처럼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런데 더 절박하게 느끼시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가 이런 예측 불가능성이에요. 기후변화에 대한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폭염, 폭우 요즘에 이미 나타났죠. 얘가 미래가 어떻게 될지 여러분들 예측이 가능하세요? 또 우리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팬데믹과 같은 신종 질병들이 예측을 완전히 넘어서는 그런 수준에서 이변이라는 차원에서 일상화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가요, 초연결성이라고 하는데 이제 세계가 완전히 하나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압적 동기화라고 그래요. 그래서 지구 반대편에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 이게 순식간에 우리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경제적 측면에서 우리 너무너무나 느끼죠. 미국에서 일어나는 작은 기침도 한국에는 태풍처럼 몰려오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문화적 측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초연결 시대라는 것도 미래의 예측 불가능성을 더 강화시키는 것이죠. 원인이 어디서 어떻게 발생할지 알 수가 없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가 기술 혁신이에요. 특히 AI 기술의 발전 속도가 여러분들이 이미 느끼고 있죠. 일 년 단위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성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직업, 우리의 역할, 심지어는 인간의 존재 가치 그 자체에 대한 근본적인 충격이 이미 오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서영석 교수의 지적이 얼마나 바로 지금 시대의 속성을 적나라하게 표현해주고 있는지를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이 서 교수님이 아주 강조해서 제안한 것은 두 가지예요. 이런 시대에는 우선 첫 번째, 살짝 놀랍기도 한데 회복 탄력성을 키우는 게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대안을 <laughs> 말씀을 하셨어요. 생각해보면 당연하죠. 불확실성이 커요. 그러면 예측 불허의 변동이 일어나니까 그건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심하게 피해를 보는 것이 우리에게 자주 올 것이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는 힘, 다시 말해서 회복 탄력성이 미래를 대비하는데 엄청 중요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서 교수님이 제안하고 있는 것은 미래 문해력. 그러니까 예측 불가능성이지만 그래도 미래를 자꾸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미래가 어느 정도 추정되면 그것과 관련된 자신의 능력, 자신의 역량을 키우기 위한 자기주도 학습이 핵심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회복 탄력성이 필요하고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변동하는 미래를 어느 정도라도 예측을 하고 그에 필요한 역량을 스스로 키우는 힘, 이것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당연한 얘기를 이미 들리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당연하다고 지금은 제 얘기를 들으면서 느끼심에도 불구하고 절박하게는 느끼시지 않습니다. 자, 절박하게 느끼지 않으면 절박한 노력을 안 하시겠죠. 회사원이건 주부건 사업가건 또는 뭐 청년이건 중년이건 노년이건 전혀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는 이야기라는 점에서 여러분들 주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이야기를 토대로 해서 우리가, 저는 삼 년을 꼭 강조를 합니다. 삼 년 이내에 우리 몸에 꼭 붙여야 될 삼 대 역량에 대해서 제안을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서 교수 말씀하신 대로 회복 탄력성, 너무너무 중요한 지적이라서 저도 같은 제안을 합니다. 요거는 특히 우리의 감정을 조절해서 무엇인가를 지속력 있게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키우셔야 되고요. 지속력만 가지고는 안 되죠. 회복 탄력성을 실제로 우리가 발휘하려면 실행 능력이 있어야 돼요. 계획도 잘 세울 수 있어야 되고 등등이죠. 그런데 이 모두를 뒷받침하는 건 긍정성에 있습니다. 요 얘기는 뒤에서 상세하게 또 드릴 거예요. 두 번째, 요것도 여러분들 기상천외라고 생각하실 텐데 생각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요. 생각 능력이, 저는 생각력이라고 칭하는데 엄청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숏폼 보는 시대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Brain rot의 문제, 뇌가 썩어가는 현상이 지금 전 인류에 일어나고 있어요. 한국 특히 심합니다. 젊은 학생들 요즘 숏폼의 시대에 brain rot을 계속 경험을 하고 그게 문제가 누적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요. 무엇이든 길게 생각하는 능력, 책 한 권을 읽으면 책 한 권의 내용이 길게 머릿속에 남는 능력, 내가 무엇인가의 긴 프로젝트 계획을 세우면 그 계획이 시작부터 끝까지 쭉 한 머리에서 이어질 수 있는 능력, 이런 것을 생각 능력이라 그래요. 생각 능력이 없으면 미래 시대에 여러분들 대응이 불가능합니다. 세 번째가 AI 문해력입니다. 에이아이는 우리보다 엄청 똑똑해요. 그래서 잘못하면 에이아이에게 휘둘려 버립니다. 에이아이가 그 추론 능력이 갖고 있는 속성인데 평균 수렴의 속성을 갖고 있어요. 에이아이에게 휘둘리게 되면 우리는 아무리 잘해도 중간밖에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에이아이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런 대화 능력을 키우는 것, 이것을 제가 AI 문해력이라고 칭하거든요. 결국은 AI 추론에 나의 개성을 태울 수 있는 그런 문해력을 키우시는 거, 요게 이제 세 번째입니다. 하나씩 조금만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회복 탄력성 첫 번째죠. 김주환 교수가 회복 탄력성이라는 책에서 엄청 잘 설명을 하셨어요. 아주 탁월한 원리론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런 역량을 함께 키우기 위해서 제가 만들어서 벌써 운영한 지 삼 년이 지난 게 아이캔 대학이지 않습니까? 이 아이캔 대학에서도 원리론에 해당하는 김종현 교수의 회복 탄력성을 필독서 여덟 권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권으로 선택을 해서 개조식 요약까지 하도록 이렇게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요 회복 탄력성 논리가 무지하게 좋은데 얘를 원리론이 아니라 실천론으로 변형해서 조금 다시 여러분들이 정리하시기를 권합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결국은 회복 탄력적인 실행의 핵심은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들? 어, 우선 자기조절력이 있어야 돼요. 자기조절이 안 되면 지속적으로 뭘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조절력과 지속성이 우선 첫 번째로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실행력인데 그냥 실행력 가지고 안 됩니다. 전략적 실행력. 그래서 제가 무엇인가 계획을 세울 때 항상 씨에스에프, Critical Success Factor잖아요. 핵심 성공 요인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계획을 세워서 그것을 실행하는 능력. 이런 걸 실행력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꼭 키워야 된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게 마음이 편안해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복잡거리는데 어떻게 우리가 실행력을 갖고 어떻게 지속성을 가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긍정성인데 뭐 예를 하나 든다면 주무시기 전에 하루를 쭉 되뇌어 보면서 감사할 것들, 나를 칭찬할 것들, 이런 것들을 메모해 보는 것, 요것만으로도 우리가 긍정성을 꽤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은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건 그 수준이 아니에요. 미래 예측이 불가능한 이 시대에 미래를 적극적으로 준비하는 핵심적인 능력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단계적으로 몸에 붙이는 방법으로 제가 루틴 습관화를 조금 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자기 조절 능력을 꾸준히 우리가 높여가야 되거든요. 한꺼번에 자기 조절 능력이 높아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루틴 같은 방식을 써서 자기 조절 능력을 단계적으로 키워가시기를 권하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아이캔 morning routine 같은 거 있죠. 요즘에는 제가 직접 하지 않는데 아이캔 모닝 루틴 멤버 네 명이 지금 자주적으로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이캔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오시면 이 모닝 루틴 들어가실 수 있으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것들을 꾸준히 하면 그러면 자기 조절 능력이 몸에 붙는 거예요. 또 이런 거 너무 크니까 몇 사람씩 하고 싶어. 그래서 몇 사람씩 모여서 운동 루틴을 해본다든지 아니면 벽돌책 한 권을 잡아서 벽돌책을 끝까지 읽는 루틴을 같이 해본다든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챌린지와 합쳐서 한번 시도를 해보라는 것이죠. 평생 이런 걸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럼 평생 우리가 챌린지만 하고 살아야 되니까 너무 피곤하죠. 우리가 자기 조절 능력이 커질 때까지는 이런 실천을 좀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지속성을 유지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요거는 다른 영상에서도 한번 제안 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금요일 날 휴가를 내세요. 그리고 칼퇴근을 하는 거지. 그러면 금요일 날 저녁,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저녁 삼 일간을 꼬박 여러분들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삼 일 정도를 설정을 하셔서 열 시간 매일 공부하기 이런 것들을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요컨대 세게 노력을 사흘 정도는 할 수 있다는 그런 자기를 발견해 보시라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너무 노력만 하라고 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사실 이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행복의 기본 지수. 그러니까 내가 조금 기쁜 상태가 돼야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취미라든지 나만의 쉼의 방법이라든지 특히 혼자 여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같이 믹스해서 하시면 이 첫 번째 능력을 여러분들이 키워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자기 개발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아니에요. 미래가 불확실한 이 시대에 이제는 절박하게 이런 것을 키워내지 않으면 안 된다고 강조해서 말씀드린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생각 능력 얘기를 간단하게 해보죠. 숏폼 계속 반복해서 보면 어떻게 돼요? 그냥 즉각적인 즐거움만 남습니다. 습관을 끊어내는 것이 문제예요. 끊어내기가 안 돼서 우리가 지금 힘들어하는 거지 않습니까? 무엇인가를 끊어내는 방법, 핵심적인 방법은 이것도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덮어씌우기 전략이에요. 우리가 컴퓨터에 어떤 데이터를 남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걔를 삭제했어요. 삭제한다고 삭제됩니까? 아니에요. 얘를 복원하는 <laughs> 그런 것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복원 불가능하게 하는 방법은 그 섹터에다가 덮어씌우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버리고 싶은 것이 있으면 덮어쓰기를 하는 게 좋습니다. 숏폼을 너무 보고 있어요. 그러면 다른 것으로 덮어씌우라는 얘기죠. 저는 여기서 너무 뜬금없는 제안일 수 있습니다만 독서가 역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쇼츠가 숏폼이라면 도서는 long, long, long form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긴 서사를 보고 읽으시면서 어떻게 한다고? 네, 생각 독서하시고 메모 기록 독서하시고 또 다 읽은 다음에 되뇌어보고 말해보고 이것을 반복하는 것이 우리가 긴 생각을 이어서 어, 하는 그런 반복 경험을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긴 서사를 생각해내는 능력, 이것을 독서를 통해서 우리가 키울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뇌회로가 점차 변화합니다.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는 점점 똑똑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만 더 제안드리면요. 월간 다이어리 쓰시라고 제가 이룸 다이어리 엄청 권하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다이어리를 쓰는 행위가 아니에요. 아침에 플래닝을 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다이어리 서식에. 그러면 아침에 자신의 하루를 쭉 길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죠. 낮 시간에 계속 일상 한 줄 기록을 쓰게 하지 않습니까? 내가 뭘 했는지 시간 쓰고 한 줄 쓰고, 주무시기 전에 일상 기록을 한번 쭉 훑어보고 하루를 되뇌어 보라고 말씀드리잖아요. 얘가 뭘 하든 길게 생각하는 그런 습관을 우리 몸에 붙여줍니다. 그 뒤에 월간 다이어리는 제가 하루에 가능하면 네 쪽씩 메모를 하라고 권유를 하죠. 여기에다 뭐 쓴다? 네, 구상기록도 쓰고 뭔가를 하기 전에 구상기록을 간단하게 써보고 그 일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뭔가 큰 일을 할 때는 기획을 해야죠. 이걸 기획기록이라고 하는데 메모를 하면서 기획을 하시겠죠. 글쓰기를 하고 싶어. 글쓰기를 그냥 컴퓨터 열고 쓰지 마세요. 이룸 다이어리에다가 얼개를 메모를 하고, 메모를 해야 생각하면서 문자화하고 생각하면서 문자화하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글을 쓸 때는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런 메모들을 하시면서 걔를 머릿속으로 쭉 이어서 생각하는 거, 이게 생각력을 키우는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꼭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 AI 문해력. 요거는 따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오늘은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AI 그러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엄청 비싼 돈을 두고 강의를 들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요즘에 어떠나요? 얘를 에이아이가 다 해주지 않습니까? 프롬프트 표준안을 만들어주고 그러면 에이아이가 항목을 딱딱딱딱 나눠서 줍니다. 거기에다가 자기의 생각을 넣기만 해도 아주 고도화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쓸 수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에이아이를 보통 이렇게 이용합니다. 뭔가를 묻고 어 그게 좋아 하고 그냥 긍정을 해요. 심지어는 걔를 아래 한글에다가 계속 반복해서 베끼기만 합니다. 회사에서 보고서를 쓰라 그래요. 그러면 에이아이에게 물어보고 베끼고 물어보고 베끼고, 그래서 얘를 편집해 가지고서 냈다고 칩시다. 심지어는 블로그에 글을 쓰시는 분들도 에이아이에다가 뭔가 명령을 하고 거기에 나온 글을 블로그에다가 그냥 베껴서 쓰세요. 심지어는 인스타 같은 데서 이렇게 해서 블로그를 해서 이웃을 뭐 오만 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홍보하시는 분들까지 계세요. 이거 될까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에이아이는 추론 기능이 갖고 있는 속성 때문에 평균 수렴을 하는 어, 그런 작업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괜찮은데 그냥 보통 수준의 글밖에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회사에서 보통 수준의 보고서를 내서 오너에게 엄청 칭송을 받을 수 있을까요? 쭉쭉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거 안 됩니다. 이렇게만 했을 때 또 제일 큰 문제는 AI 문해력이 실제로 늘지 않아요. 그냥 인스턴트하게 에이아이를 이용할 뿐이지. 제가 여러분들께 제안을 드리는 거는 에이아이가 습관이 되게 하는 거예요. 모든 거를 에이아이랑 같이 하는 거죠. 아침에 계획할 때도 에이아이한테 내가 계획한 걸 물어보고 약간 힌트를 얻어서 계획을 조금 바꿔본다든지. 책을 읽을 때 당연하고요. AI 문해력이라고 제가 얘기하는 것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역시 자기 주도성입니다. 예를 들어서 글쓰기를 한다든지 보고서 쓰기를 한다든지 어, 무엇에 대해서 뭐 찾아서 이해를 조금 더 심도 있게 한다든지 그럴 때 에이아이가 준 한두 번의 질문에 대해서 에이아이가 답해 준 것을 그냥 믿고 갈 것인지 아니죠. 여기에서 자기의 생각을 계속 반복해서 에이아이와 대화하는 능력, 이게 이제 자기 주도성을 찾는 유일한 방법이거든요. 이거는 대화의 방식으로 서로 벽돌을 쌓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지식 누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글쓰기를 하거나 보고서를 쓰면 훨씬 더 퀄리티 높은 것을 낼 수 있죠. 이걸 하기 위해 자신의 인지 능력 그리고 자신의 창의적인 생각 같은 것을 아까 얘기한 생각력을 동원해서 해낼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또 에이아이를 활용하면서 그 과정에서 더 그런 준비가 되기도 하고 이런 관계에 있거든요. 자, AI 추론 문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하고 에이아이가 답해주면 그게 답이라고 생각하고 끝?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책 읽을 때도 얘기하죠. 책을 읽으면서 아 하고 느껴서 끝? 휘발되어 버린단 말이에요. 얘를 기록을 함으로써 에이아이와 대화할 때도 반복적으로 계속 추가 기록, 추가 기록을 함으로써 그것이 나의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AI 기록학이라는 용어를 요즘에 쓰고 있지 않습니까? AI 기록학 강좌도 열었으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이 세계에 도달하시기를 권합니다. 결국은 뭐든 AI를 통해서 이해하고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메모 기록을 하고 또 메모 기록해서 나에게 든 인식을 가지고 에이아이에게 다시 또 질문을 하고 왕복을 하다가 어느 정도 완성도가 높아지면 그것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시 한번 또 검증해보고 이런 것을 반복하는 거예요. 에이아이와 기록 그리고 나 자신, 이 삼자가 트라이앵글로 묶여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AI 문해력의 핵심입니다. 이렇게 하면 에이아이가 내가 뾰족하게 질문을 하고 내가 뾰족하게 반복해서 대화를 하니까 뾰족하고 창의적인 답을 줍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균에 수렴하는 답밖에 주지 않는다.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초불확실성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법이 환경적 불안, 직업적 불안, 경제적 불안, 기술 무능력에 대한 불안, 이 모두가 우리에게 닥쳐 있어요. 오늘 말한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이 불안감을 줄이거나 극복해 가시기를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제가 좀 절박한 심정으로 제안을 드린 것이거든요. 여러분들 자기를 단련해서 혹은 또 몇 사람씩 모여서 챌린지라도 하면서, 아니면 아이캔 대학이나 AI 기록학 같은 강좌, 이게 이제 진짜 강좌들이거든요. 의미 있는 이런 강좌들을 조금 어렵더라도 힘을 내서 들으시면서요, 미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비해 가시기를 권합니다. 한 가지로는 안 됩니다. 회복 탄력성, 위기를 극복하는 실행력, 이런 것이죠. 생각을 통한 자주적이고 독창적인 사고 능력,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AI 문해력까지 키워내는 이 모두를 한꺼번에 융합적으로 여러분들이 습득하시는 걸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미래 불안을 잠재우고 적극적으로 미래에 대해서 대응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